나 같은 죄인까지 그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주 크신 사랑으로 만백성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그 속죄받은 성도 큰 소리 함께 높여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이 절 말씀부터 삼십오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사 면 또는 이백삼 면 정도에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삼십이 절 말씀부터 삼십오 절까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를 읽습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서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여덟 해라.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아멘. 기도하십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으로 인도하여 주시사 오늘 새벽 시간에도 어김없이 저희들 주님 전에 나와 기도하며 하루의 문을 열어갈 수 있는 은혜 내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 부르시고 인도해 주신 분은 하나님이오니 내게 주어진 일들 성실히 감당해내되 소명의식을 갖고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 베풀어 주시옵시며, 나는 연약하나 우리의 구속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그 크신 능력을 우리가 믿고 있사오니 오늘 이 새벽 시간에도 간구하고 소원하는 기도의 제목들 들으시고 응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일천번 연금을 드립니다. 이장연 목사, 양미자 권사님, 조기호 장로님, 이영구 권사님, 노삼남 권사님, 이미경 권사님, 성정자 집사님, 정순자 집사님, 허순명 권사님, 백견선 권사님, 김광수 집사님, 장은자 권사님, 오늘도 어김없이 일천번제를 드리며 내게 주어진 일들 성실히 감당하기를 소망하는 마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헌금 드리오니 드린 손길들 모두 모두를 기억해 주셔서 필요한 것을 아시는 하나님, 오늘 이 새벽 시간 공급하여 주시되 영적으로 풍요롭게 하옵시며 신체적인 강건함 허락하여 주시고 가정의 평강과 살리기 위한 자손들도 잘 되는 모습들 바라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기도회를 위하여 수고하는 심령 심령들에게 크신 사랑과 은혜로 함께 하옵시고 우리 상계제일교회 속해 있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 오늘 모두를 지켜주시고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요 그리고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실 것이며 지존자의 그늘 아래 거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펼쳐질 것이라고 하는 믿음의 확신을 갖고 살아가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한 시간 우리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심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치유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아, 우리는 지난 시간 사도행전 구 장 속에서 이 사울이라고 하는 그 청년이 회심한 그 사건을 우리는 본 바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초대교회의 그 성장의 요인은 대체 뭐냐라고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께서 급하셨던 모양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집사님들까지도 복음 증거자로 또 사용을 하시는 그런 모습이 일어났고, 그리고 일찍이 또 사울이라고 하는 그 청년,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핍박한 사람이었습니다마는 우리 주님께서 그를 친히 찾아와 주셔서 그리고 그에게 이방인의 전도 사역을 감당하도록 만드시는 그런 모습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이 교회가 이제 확산이 되고 또 스데반이 순교를 당하고 흩어짐으로 인하여서 이제 복음이 확산되는 그런 모습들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이제 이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을 우리 한 주님께서 만나주시고 또 복음 증거하도록 만드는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이제 베드로의 사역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이 베드로는 이 팔레스틴 서부 지역에서 이 순회 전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 모습을 오늘 본문은 소개하고 있지요. 오늘 여기 삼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잠깐 한번 보실까요? 삼십이 절요. 시작. 그때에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아멘. 여기 보게 되면 우리 지난 시간 모범적인 교회에 대해서 상고해봤잖아요. 교회가 점점 부흥하고 성장하는 그런 모습 가운데서 어떤 모습이 일어나느냐, 성령의 위로가 있었을 때에 평안하여 든든히 세워져가는 교회가 되더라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상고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로 그때에 이렇게 표현했거든요. 그러니까 교회가 점점 막 확장되어 가고 있는 그 순간 속에서 그 한 사람이 또 소개되는 것인데 그가 바로 베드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사도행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이 행했던 일들을 기록해 놓은 것이 바로 사도행전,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도행전이 십팔 장으로 끝이 납니다만은, 그러나 사도들의 그 행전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예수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전도행전은 이루어지고 있더라 하는 겁니다. 언제까지요? 주님 오실 때까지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행위록에 다 기록이 되는 그런 모습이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보니까 이 사십삼 절까지는 이제 베드로의 사역을 중심으로 해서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삼십이 절 룻다라고 하는 데 갔다 그러잖아요. 이게 룻다로 내려갔는데 이 룻다는 이 사론 평지 가까이 위치한 이 베냐민 지파의 한 마을이라고 이 주석가들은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는 이곳에 있는 성도들을 찾아간 겁니다. 그러니까 디아스포라 됐다고 그랬잖아요. 흩어진 우리 기독교인들, 그러니까 룻다에도 머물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이곳저곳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다가 거기 이제 룻다라고 하는 지역까지도 가는 모습이 일어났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가는 곳에는 또 우리 주님이 항상 함께 하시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인위적으로 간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따라갔다. 이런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바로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가? 여기 보니까 우리 주님께서 베드로를 룻다로 인도하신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삼십삼 절 때문에 그런 거예요. 보시죠. 삼십삼 절 다 같이요. 시작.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운 지 여덟 해라. 아멘. 여기 보면 이 애니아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애니아는 아이네안의 기본형인 아이네아스, 즉 찬양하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애니아라고 하는 이 사람은 기독교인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찬양하다라고 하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헬라 세계에서는 흔한 남성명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헬라파 유대인이었을 가능성이 큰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성도였더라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성도인 이 애니아, 그리고 무엇으로? 중풍병으로 몇 년, 팔 년 동안 고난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를 이곳으로 보내신 분이 우리 주님인 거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얼마나 힘들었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기력한 거죠. 말이 중풍병이지 병에 한번 걸리면 그게 쉽게 낫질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베드로가 이 애니아를 바라보면서 선언을 하는데 삼십사 절 우리에게 선언한 내용이겠지요. 읽어봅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아멘. 여기 보니까 애니아야 하면서 이름을 불러준 거예요. 얼마나 부드러운 이름을 불렀을까라는 생각도 해보지요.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여기 보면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는 게 있어요. 이 애니아를 치유해주는 모습이 베드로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냐라고 하는 것이 여기 잘 드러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의 이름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요, 오늘 새벽 시간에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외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이름의 권세를 믿는 신앙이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라. 이렇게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속에서는 기록을 해놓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애니아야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너를 낫게 한다. 그러니 일어나라. 그리고 또 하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이 두 가지를 명한 거예요. 일어나라. 그리고 자리를 정돈하라. 보통 사람 같으면 일어나서 치유받으면 그냥 휙 가버리는 경우가 허다하게 많은데, 지금 여기 애니아가 뭐라고 말하냐면 네 자리를 정돈하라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아팠던 자리, 그 모든 것들 다른 사람이 치우게 하지 말고 내가 스스로 그 모든 것들을 정돈하고 그리고 네 할 일을 하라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과가 무엇일까요? 삼십오 절이거든요. 보시죠. 삼십오 절 시작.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누구에게로? 주께로 돌아오니라. 아멘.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기적을 바라보고 그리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모습이 일어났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날도 기적이 일어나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적은 우리 하나님의 필요에 의해서 행하시는 것이지 사람이 기적을 일으킨다라고 해서 결코 그것은 옳은 모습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초창기에 의료시설이 그렇게 많지 아니했을 때는 치유의 역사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일어났다는 사실을 사랑하시는 여러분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 교회 역사에 다 기록되어 있는 내용들이에요. 불치병도 또는 안진뱅이도 그리고 막 치유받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이 우리나라의 초창기에 복음 증거가 됐을 때의 모습이에요. 물론 요즘에는 치유의 사역이나 이런 것보다도 의료시설이 전부 하나님께 다 주신 은사거든요. 그러니까 의료나 약이나 이런 것들을 무시하는 것은 옳은 모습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 가지고 치유 역사를 일으키시는 그런 모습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다만 인간의 한계 상황에 다다랐을 때 도저히 내 힘으로 되지 못하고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었을 때 그때는 우리 주님께서 기적의 역사도 일으켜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평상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를 받든 약을 먹어서 치료를 받든 병원에 가서 치유를 받든 나를 치료해 주시는 분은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겁니다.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우리 주님께서 공생애 삶을 사시면서 행하셨던 일을 한번 보십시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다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들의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삼 대 사역이잖아요. 가르치심과 전파하심과 치유하심, 바로 그 모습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셨다라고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 주님께서는 아픈 자 가만히 있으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세요. 치유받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 치유하시는 그 사역을 그대로 보여주신 것이고, 구약 성경 속에서 보게 되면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 하반절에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 새벽 시간 우리의 연약한 부분, 병든 부분 치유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가장 중요한 영적인 치료 받아야 하고요, 심령의 치료 받아야 하고요, 신체적인 치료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애니아가 치유받는 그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두 가지의 교훈을 얻어봅니다. 첫째, 하나님 앞에서는 모두가 소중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나는 소중한 사람입니다. 시작. 나는 소중한 사람입니다. 아멘. 내 옆에 있는 사람도 소중한 사람이고 내 가정에 있는 사람들도 다 소중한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여기 삼십삼 절에 애니아라고 이렇게 이 사람을 이 베드로가 불렀잖아요. 이 베드로와 애니아의 만남, 팔 년간 중풍병 외에 다른 것을 소개하지 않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이 무슨 병인지, 그리고 몇 년 동안의 고통을 당하고 있는지, 그리고 침상에 누워있는지가 몇 해인지 이런 걸 전부 기록을 해놓았지 이 사람에 대해서 이 평가하지를 않았어요. 가난했는지 부자였는지, 아니면 이 사람이 무슨 사회적인 위치가 어떠했는지, 평판이었던지, 직업이 무엇인지 등등 전혀 언급하지를 않아요. 그럼 다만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느냐? 이 사람에 대해서 이 크게 다른 것들을 보고하지 아니하고 다만 중풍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사람을 바라볼 때에도 다른 환경을 바라보려고 하지 말고 그 사람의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가장 소중한 거예요. 그 사람의 위치나 지위나 그것이 아니라 그 사람도 주님 앞에서는 어김없는 죄인이다. 그렇다면 뭐가 필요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존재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거로 우리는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지위가 높든지 낮든지 소중한 사람인 것 잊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가난해도 병들어도 부족해도 모든 사람들은 소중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다 소중한 사람인 것. 그래서 우리 주님은 항상 소외된 자들을 외면하지를 않는 그런 모습이 나왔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누가복음 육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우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미요. 그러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를 일컬어 말하고 있습니다만은 외모를 보지 말라고 하는 의미까지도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요, 하나님 앞에서는 무시해도 좋을 만큼 무지가 취한 사람은 단 한 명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찬양 가운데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그래서 그런 찬양도 부르잖아요. 우리는 다 소중한 존재라고 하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유가 뭐예요? 천하보다도 귀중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온 천하를 얻고도 내 생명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는가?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그런 거로 우리는 내 영혼도 중요하지만 내 옆에 있는 사람들도 다 소중한 사람인 거 잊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진정한 치유와 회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약을 먹어도 병원을 가도 다 치유받을 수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만, 그러나 우리 기독교인들은 항상 중심은 뭐냐? 주님이 나를 치료해 주셨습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을 갖는 자세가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 여기 삼십사 절에 이야기하잖아요. 뭐라고 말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라고 이렇게 명령을 한 거예요. 이건 부탁이 아니에요. 명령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일어나라, 이것도 명령이고, 자리를 정돈하라, 이것도 명령이에요. 부탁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주님의 일을 행하는 모습 가운데서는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명령형으로 되어 있어요. 이유가 뭐냐면은 우리는 충성하는 이 영적인 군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는 우리는 하나님의 부름받은 십자가의 군병들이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하나님 말씀과 그 명령에 순종하는 것 외에는 없어요. 이 일을 재개한다? 그러면은 그 무너져 내리는 것이죠. 만일에 군대에서도 상관이 명령을 내렸는데 지휘체계가 엉망이다? 그거는 그야말로 무너져 내리는 거지요. 그런 나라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건 만일에 전쟁이 일어난다고 그러면 다 도망가 버리고 말겠지요. 그러면 백성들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다 죽고 마는 겁니다. 그런 거로 여기 보니까 너를 낫게 하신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하면서 명령형으로 되어 있는데, 그렇게 베드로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을 대신해서 명령하기 때문에 그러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치 예전 같으면 이 왕이 어떤 것들을 이제는 뭐 칙사를 보내고 사람을 보내면서 그 왕명이요 해가지고 그걸 읽어주면 다 무릎을 꿇고 그걸 받는 것처럼 여기서 똑같이 이 베드로는 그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애니아에게 팔 년 동안 누워 있어서 더럽혀진 지긋지긋한 자리를 일어나 정돈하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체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완전한 회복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들을 정돈하라 라고 하는 말은 그동안 내가 하지 못했던 일들까지, 그리고 네가 사랑하지 못했던 사람들까지 이제부터는 그들을 사랑해 주어라. 네가 그들에게 여러 가지 이 많은 이런 봉사나 아니면 그들의 희생도 너희가 네가 받지 않았느냐. 그러니 이제 그 모든 것들도 회복하라. 여기에 네 자를 정돈하라는 모습 가운데 다 들어가 있다라고 이렇게 영적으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 세상에서의 모든 치유와 회복은 다 불완전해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습니다. 참된 치유는 예수님밖에 없거든요. 아담과 하와의 그 원죄를 과연 무엇으로 치유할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 외에는 없는 것이거든요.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주실 수 있는 능력의 주님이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에 이렇게 성경은 기록을 합니다. 우리를 살려주실 걸 이렇게 표현하지요. 다 같이요. 시작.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바로 성령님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살아나는 거예요. 심령이 살아나고 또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고 그러면 치유의 역사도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행여나 몸이 아프신 분 계십니까? 오늘 이 새벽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받는 역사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걸로 살면서 절망적인 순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은 사는 날 동안 어쩔 수 없는 모습입니다. 그런 순간이 온다 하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그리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바로 기적을 바라보는 그 믿음의 신앙을 갖는 것도 참으로 좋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내가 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해서 포기할 이유 전혀 없는 거예요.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은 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불가능한 일의 전문가라고 늘 말씀드리잖아요. 그 주님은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오늘 새벽 시간에도 주님의 은혜를 가슴에 담고 복된 하루의 문을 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주여 세 번 힘있게 하고 자유껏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으로 인도하시사 새벽을 깨우는 자의 반열 속에 서며 오늘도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우리 주님께서 베드로를 룻다에 보내셔서 애니아라고 하는 사람을 치유해 주신 역사하심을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새벽 시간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능력을 믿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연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병든 부분이 있습니다. 아픈 부분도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어루만져 주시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보혈의 능력으로 깨끗이 고쳐주시고 치료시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